문제는 이 문제의 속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대입을 먼저 해봐야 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일단 SN이라는 게 의미하는 게 S1부터 한번 구해보자. S1이라는 건 n에 1을 대입해. 이 말은 콤마 찍고 여기 1 들어가니까 2의 2k 플러스 1 이란 원소를 갖는 집합인데 k가 1부터 k가 2까지야. 그럼 이 집합은 1 대입하면 2의 3승, 2의 5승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게 S1이 아니고 이거 두 개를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원소의 이거 두 개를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건 2의 8승 하나밖에 없잖아. 한 개. 이 집합밖에 없잖아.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게. 그러면 이 집합이 S1이라고. S1이라는 집합이 이 집합이라고. 아, 마이너스 1구나? 미안해, 미안해. 마이너스 1. 되면 2의 1승 3승이다. 오케이, 다시 할게. 그러면 곱해 나올 수 있는 게 2의 4승 되겠지. 이 집합이 2의 4승을 원소로 갖고 있는 건데 이게 S1인데 이거의 원소의 개수가 AN이라고 했어. 그러면 A1이라는 건 한 개라고. 한 개밖에 없으니까. 다음 두 번째 S2를 구해. S2라는 건 2 대입해. 2의 2k-1 되고 1부터 k가 3까지야. 또 대입해. 대입해주면 1 대입해. 2의 1승, 2의 3승, 2의 5승 되겠지. 그러면 이거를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원소를 갖는 집합이 S2잖아. 그럼 S2를 적어. S2라는 건 곱하면 2의 4승. 곱하면 이걸 곱하면 2의 6승. 곱하면 이거 2의 8승. 뭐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고. 그러면 이게 원소가 3개니까 A2는 3이라고. 3. 해보는 거야 계속. S3 2의 2k-1 천천히 따라와. 1부터 k가 3 대입해 4 되겠죠. 4 되는 겁니다. 대입해 2의 1승, 2의 3승, 2의 5승, 2의 7승 되겠죠. 그럼 곱해. 곱하면 또 나오는 게 뭐야? 곱하면 2의 4승, 곱하면 2의 6승, 곱하면 2의 8승. 근데 어차피 이거 두 개를 곱하면 2의 8승이니까 아까 적었던 거는 또 적을 필요 없어. 집합이니까. 곱해 2의 10승 되는 거고 또 이거 곱해 2의 12승. 그러면 이거 5개라면 A3라는 건 5가 되겠지.
하나만 더 해보자. 그래서 이 정도는 규칙성을 찾아야 되는데 S4라는 건 2의 2k-1 되는 거고 1부터 k가 5까지야. 볼게. 2의 1승, 2의 3승, 2의 5승, 2의 7승, 2의 9승 되는 거다. 해봐. 2의 4승, 2의 6승, 2의 8승, 2의 10승 곱해봐. 2의 8 제껴, 2의 10 제껴, 2의 12 똑같은 거 적을 필요 없잖아. 2의 12 제껴, 2의 14 그 다음에 2의 16 되겠지. 몇 개고? 7개지 당연히 뭐. 7개. A4가 7이다. 그러므로 이쯤 했으면 이 수열은 홀수라는 걸 알 수 있지. 1, 3, 5, 7. 그러면 이 수열 AN의 일반항은 2n-1이겠지. 이거 할 때 2n 빼기 1인지 2n 플러스 1인지 조심해서 써. 그래서 여기에다가 2n 빼기 1을 대입해주면 끝이죠. 홀수의 총합은 우리가 10의 제곱이 바로 정답이 되는 거야. 혹시라도 10의 제곱 모르겠는 사람 물어봐 나한테. 됐니? 그래.